여섯 시 이 분. 성심당에 가는 중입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얘도요. 지금 여섯 시인데도 이렇게 차가 많아요. 깜짝 놀랐어요.
뭐 깜짝 놀래, 깜짝 놀라게.
왜 다들 이렇게 부지런히 가는 거야? 이거 다 성심당 가는 차들 아니야?
깊은 사랑이 지나면.
아, 귀여워. 귀여운 만두 발. 뭐야? 발 뭐야 이거? <laughs> 만두야. <laughs> 만두야. 아, 귀여워. 이게 뭐예요? 귀여워. 만두가 진짜 귀엽다. 어때?
사진 찍어달라 하자.
어때?
사진 찍어달라.
누구한테?
날이 너무 좋아.
그니까 여기는 여기가 뭐지?
비 오기 전에 가면 부추전, 무침에, 막국수.
여기 한번 볼까? 근데 강아지가 들어갈 수 있을까 또?
물어볼까?
어. 이거 한식이다, 한식. 너가 좋아하는 거 있나 봐봐. 다 먹을 수 있겠지? 낙지 비빔밥? 진짜 맛있겠다.
깡새우인데 깡새우?
어, 어때? 맛있어?
왜? 아닌데?
밥 먹, 조금 먹, 먹다가. 에, 귀여워. 만두 물 좀 줘. 에, 무서워. 아, 쫄보, 쫄보. <laughs> 예쁘다. 야, 먹어봐. 치즈 얼마나 늘어나나 보게. <laughs>
어디로 갈 거야?
일단 먹어봐. 에? 안 늘어나? 맛이 어때?
알았어. 아.
다른 데도 먹어볼래? 수반빵?
수박빵. 딴 데 먹어보자고?
응.
또 나대고 있어 또.
너무 웃기다.
그렇게 한 번에 다 먹는 거야?
어?
어때?
겨드랑이 맛 살짝 나.
<laughs>
오늘 맛있다.
그래? 뭐야?
동영상 찍었어?
어. 뭐야? <laughs> 안 될 듯? 아.
개빡치네. 아. 나, 나 안 찍어?
아, 진짜.
뭐 스테이크 썰듯이 그러냐, 이거는?
그러게.
아, 됐어. 그냥 먹어.
아니, 아니, 너 먹어봐. 너 반응이 궁금해. 이거, 이거 푹 찍어서 먹어봐.
안흥찐빵이야, 이거?
그, 어.
이거? 안흥찐빵이야, 뭐야?
몰라. 어때?
맛있는데?
맛있어?
응. 호빵 같아. 호빵. 떡 두 개 더 줬어.
<laughs> 약간 취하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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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<laughs> 아이스크림 귀엽다, 그치?
응. 눈사람이야?
아니?
천사 같냐?
응. 잘 못 치네. <laughs> 귀여워. 비단벌레 차. <laughs> 웃기다.
구천 원이야, 막. 개이득인데?
그래?
어, 여기도 있네.
막걸리 잔인가? 내가 좋아하는 잔들이. 냠냠냠냠. 귀엽다.
동죽 맛있냐?
맛있어.
어, 뭐야?
쳐다보고 있어. 어때?
만두, 간식 만두. 고양이.
고양이도 보여?
응, 잘 안 보이긴 한데, 만두는. 대박. <laughs> 또 지푸라기 처먹어가지고. 만두야. 조식. 밖에는 비가 오고 있어요. 집 만두야. 만두 비 구경해.
쏟아지네.
다양한.
음, 지나가는 길도 아니네.
오늘의 카페. 드립 커피.
오늘의 카페.
이거는 오늘의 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요거를 드시고 드시는 게 더 맛있어요. 네. 만두 커피 먹어.
어?
만두 커피 먹어.
커피 먹고 있는 거야?
영. 진짜 맛있다.
맛있어.
줘봐, 나도. 안에 좀 보여줘.
계란이, 계란이 진짜 맛있다, 근데.
엄청 많지?
음.
오, 대박. 아, 너한테 초점이 맞았어.
어?
응. <laughs> 아, 귀여워. 뭐하게? 참 예쁜데. 그 뭔가 날씨가 더 좋았으면 엄청 좋았을 뻔했는데.
음.
그치? <laughs> 왜, 왜?
완전 개쩔었어. 온다.
이게 공간이 예쁜 것 같은데. 그치?
쉣.
네 얼굴.
눌러봐. 다시 그거 에이아이.
아, 몸이 나오잖아.
아, 그만 괜찮아. <laughs> 대박. 이게 뭐야? 야, 이게 말도 안 된다. 이게 뭐야?
<laughs>
어, 해봐. 아, 진짜 너무 이- 이상하다. 아니, 테이블은 왜 테이블이 나오고 지랄? 이것도 테이블 날 것 같아, 뭔가.
다른 테이블이야 또?
야, 뒤에 그림자 뭐야? <laughs> 야, 뒤에 그림자 뭐야, 이거? <laughs> 아니, 왜? <laughs> 이럴 수가 있나? 뭐?
예.
투투투투투투.
동영상을 찍으면 사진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지.
할 수 있을걸?
캡처해서.
응.